안녕 친구들, 잘 지냈나요?
안녕.
오늘 성경 이야기는 두 형제에 대한 이야기예요. 제시, 너도 남동생 있지?
네. 그런데 동생이 새로 선물 받은 제 미니카를 망가뜨렸어요. 그래서 동생 장난감 한 개를 부술 거예요.
제시, 그러면 안 되지.
하지만 너무 화나는 거려.
나도 알아. 하지만 화난다고 해서 잘못된 일을 하면 안 돼. 제시, 오늘 성경 이야기를 들어보자. 어떤 형이 동생에게 화가 나서 큰 잘못을 저질렀어. 친구들도 들어봐요. 아담과 하와는 에덴 동산을 떠난 후에 아이를 낳았어요. 한 아들의 이름은 가인이었고 다른 아들은 아벨이었어요. 아담과 하와가 죄를 지었기 때문에 이 아이들도 죄인이었어요. 아벨은 양치는 목자가 되었고 가인은 땅을 일구는 사람이 되었어요. 농사를 짓는 농부를 말하는 거예요. 어느 날 가인이 하나님께 제사를 드렸어요. 가인은 자기가 기른 곡식을 제물로 드렸어요. 아벨도 제사를 드렸어요. 아벨은 하나님께 자기 양을 제물로 드렸어요. 하나님은 아벨의 제물을 받으셨지만 가인의 제물은 받지 않으셨어요. 가인은 화가 났어요.
왜 화가 났느냐? 네가 옳은 일을 했다면 너의 제물도 기쁘게 받았을 것이다.
하나님이 말씀하셨어요.
죄가 너를 마음대로 조종하지 않도록 조심해라. 너는 죄를 다스려야 한단다.
그 후 가인은 아벨을 들판으로 데리고 갔어요. 단 둘이 있을 때 가인은 자기 동생을 죽이고 말았어요. 하나님이 가인에게 물으셨어요.
가인아, 네 동생 아벨은 어디에 있느냐?
몰라요. 제가 동생을 지키는 사람이에요.
하지만 하나님은 모든 것을 아세요. 가인이 한 일도 다 알고 계셨죠.
도대체 무슨 짓을 저질렀느냐?
하나님은 가인에게 벌을 줄 수밖에 없으셨어요. 이제 가인에게는 집이 없을 것이고 평생 동안 세상을 떠돌게 될 것이라고 하셨죠. 또 쉬고 싶어도 쉬지 못하며 농사를 지어도 아무것도 자라지 않을 것이라고 말씀하셨어요.
하나님, 이 벌은 제게 너무 무겁습니다. 제가 이곳을 떠나 세상을 떠돌면 사람들이 저를 죽이려고 할 것입니다.
하나님은 가인에게 표시를 해주셔서 어느 누구도 가인을 죽이지 못하도록 보호해 주셨어요. 가인은 그 땅을 떠나 놋이라는 곳에 가서 살았어요.
하나님은 아담과 하와에게 아들을 더 주셨어요. 그 아이의 이름은 셋이에요. 아담과 하와의 가족은 점점 늘어났어요. 셋은 에노스라는 아들을 낳았어요. 이때부터 사람들은 하나님께 기도하기 시작했어요.
하나님은 누군가가 하와의 자손으로 태어나 죄를 없애버릴 것이라고 말씀하셨어요. 가인은 그 사람이 아니었어요. 가인도 아담과 하와처럼 죄인일 뿐이었죠. 그래서 사람들은 하나님이 약속을 이루실 때를 기다리며 살았어요. 그때가 되면 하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을 보내셔서 죄인들을 구원하실 거예요.